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땅을 창조하시고 동편의 일부분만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통치권을 위임받은 아담과 하와가 그 온 땅을 에덴 동산화 시키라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천상의 존재가 뱀으로 들어와서 하와를 속이게 되었고 그 하와가 마귀에게 속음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렸습니다. 무슨 큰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속고 살면 떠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승의 입인 거짓 언론의 말은 믿지 말라는 거예요. 나에게서 하나님의 주권이 사라집니다. 주권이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가 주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영토도 잃어버리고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땅을 포기하신 적이 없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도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났을 때는 하나님의 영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하나님의 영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죠. 그렇지만 영토도 잃어버렸어요. 주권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의 나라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다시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구약에 있어서의 통치는 불가능해요. 왜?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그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백성들, 구약의 백성들에게 나 외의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신은 오직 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주권을 갖기를 원하시고 내가 주는 율법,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너희들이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한 율법을 지키고 행하라. 그렇게 될 때에 너희가 사는 곳이 내 영토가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노아의 홍수도 일으킨 것이죠.
왜냐하면 노아의 홍수에 모든 인간을 노아 빼고는 다 멸절할 수밖에 없는 것은 타락한 천상의 존재들이 이 땅에 있는 사람의 딸을 좋아해서 결합해서 DNA가 바뀌어버린 반신, 반인, 네피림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회복할 길이 없는 거예요. 다시금 하나님의 영이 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든 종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노아만 빼고 다 멸절시킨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멸절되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마귀로부터 당신의 친자녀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이 인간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왜 노아를 남겨두겠습니까? 싹 없애버리고 새로 만들면 되지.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결코 당신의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의 후손들은 바벨탑에 가서 또 하나님을 대적한 거죠. 창세기 11장에 보면 바벨탑 사건에서 인간들의 대부분의 주어가 우리가, 우리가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방 시날 평지에 수많은 민족들, 그 종족들이 모여가지고 언어가 하나이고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벨탑을 쌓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그들에게 천상에 타락한 존재들을 언젠가는 멸하기 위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자면 모든 백성들을 다 천상에 타락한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줘버리고 하나님의 분깃은 야곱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것이 신명기 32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신명기 32장 8절 9절의 말씀에 보시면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의 자손의 수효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우리 성경에는 이스라엘의 자손이라고 나와 있지만 사해사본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의 수효대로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뭐냐? 타락한 천상의 존재들이란 것입니다. 모세가 신명기를 쓸 때는 이스라엘이 있었지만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었어요. 아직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라고 번역된 것은 잘못된 것이고 본래는 하나님의 아들들, 즉 브네 엘로힘이라고 그래요. 천상의 존재 중에 타락한 존재들, 그들에게 다 맡겨버리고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야곱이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래서 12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명한 곳으로 가라. 그곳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잖아요. 가나안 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모형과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영역적인 관점에서 나라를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